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61장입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그가 나가면 주가 보살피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걸 알면 적은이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곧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21장 27절로 29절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21장 27절로 29절 말씀 시작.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스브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우중에서 비가 오는 가운데서 잘 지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도우신 은혜로 우리가 이처럼 건강하게 가정제단 사는 것이 은혜 중에 은혜요 복 중에 복인 줄 믿습니다. 비가 이제 빨리 그쳐서 이제 우리 농작물들, 농민들 피해를 보지 않고 또는 이제 기타 여러 사람들이 어려움 당치 않도록 하나님께서 비를 우리보다 더 필요한 곳으로 보내주시길 기도합시다. 아멘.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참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 말씀이 나옵니다. 그렇게 아합이 죄를 짓고 이세벨이 죄를 지었는데 아합이 또 하나님께 그냥 아합이 그 엘리야의 재앙 심판의 말 듣고 풀이 죽어 다니니까 하나님께서 그냥 내가 아합의 겸비함을 보았다 하면서 내가 재앙을 내리되 아합 시대에는 내리지 않고 그의 아들 때 내리겠다. 이렇게 하나님께 하신 것을 보십니다. 아니 그렇게 엘리야를 통해서 아합을 심하게 비판하고 정죄하고 너희는 그 다음에 죽을 때에도 아주 객사하고 어려울 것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하셨는데도 그런 아합이 또 잠깐 그냥 풀이 죽어 다니니까 하나님 그것도 못 보시고 또 새로운 은혜 주시는 하나님.
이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미워하시지만 하나님 앞에서 죄를 회개하고 겸손해지면 하나님은 또 마음을 돌이키시고 응답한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므낫세를 봐도 그랬습니다. 우리 므낫세 한번 볼까요? 므낫세에서 보면 역대하 33장 11절로 13 보시면 역대하 33장 11절로 13절 보시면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자, 역대하 33장 11절로 11절로 13절 말씀인데요. 역대하 33장 11절로 13절 말씀 봅니다. 구약성경 703페이지요. 자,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심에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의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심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 알았더라. 므낫세같이 또 많이 죄 사람 없습니다. 므낫세같이 죄를 많이 지은 사람 없는데 그런 므낫세도 그냥 앗수르 왕에 쳐들어와가지고 앗수르 왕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바벨론으로 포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이 와서 끌고 와서 그 다음에 결박해서 바벨론 끌고 갑니다. 포로가 된 거죠. 왕이 포로가 된 거지요. 그래서 얼마나 모욕당하고 얼마나 고통당했겠습니까? 근데 그가 환난을 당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그게 겸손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므낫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간구를 들으시고 예루살렘에 돌아오도록 해방시켜 줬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사랑이 많으신 분입니다. 이렇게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 생각하면서 너무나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근데 또 잘못하면요. 그러면 아합도 잘못한 뒤에 회개하고 돌아온 용서해 주시고 므낫세도 그렇다면 우리 그럼 죄 지어도 되겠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악한 사람들은 이렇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잘못 오해하고 또 잘못 이해하고 자기 마음대로 생각해서 아 그럼 아합도 용서하시고 므낫세도 돌아오게 하셨다면 우리가 뭐 죄 지어도 되겠네, 다 회개하면 되겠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므낫세도 나중에 더 큰 고난 당합니다. 아합도 더 큰 고난 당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는데도 응답해 주는데 불구하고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온전하게 회개하지 못하고 더 잘못하면 하나님께서 더 큰 심판 내리십니다. 그래서 아합을 가장 나쁜 왕으로 므낫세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이것을 우리 안에서 하나님, 이것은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의 큰 사랑을 생각하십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생각해야지 이것도 죄지어도 되네, 죄를 심상히 안 된다는 것입니다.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합이 이 모든 말씀 엘리야를 통해서 하신 저주의 말씀, 너는 객사할 거야. 네가 빼앗은 나봇의 땅에서 네가 죽어서 개들이 너의 피를 앗을 것이야. 이세벨도 마찬가지야. 이세벨도 죄를 지었지. 이세벨은 거기서 죽어가지고 개들이 찢어먹고 뜯어먹고 거기서 죽을 거야. 이렇게 네 나라가 망할 거야. 자손들 다 망할 거야. 이런 어마어마한 엄청난 저주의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자 아합이 겁이 났습니다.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배에 뉘우치며 풀이 죽어 다녔더라. 풀이 죽어가지고 어제까지 기세에 등등하던 아합이 이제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 듣자 아주 풀이 팍 죽어가지고 아주 최대한으로 낮추면서 회개하는 자세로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얼굴 못 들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입니다. 옷을 찢는다는 것은 옷은 그 사람의 상징이에요. 왕의 상징. 왕은 우리나라 역사 보면 왕이 곤룡포 입잖아요. 그렇죠? 그 당 이스라엘 왕도 어마어마했을 것입니다. 자기의 신분 상징한 왕의 옷을, 왕을 상징한 옷을 찢어버리고 굵은 베어로 머리를 동이면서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께 죄인입니다. 자시로 머리를 동이고 금식하면서 굵은 배에 누우며 풀 죽어 다녔습니다. 철저하게 회개하고 자신을 부정하고 모든 걸 부정하고 하나님만 바라본 자세로 다녔습니다. 그러자 여호와의 말씀이 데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엘리야에게 또 그 말씀합니다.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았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희 시대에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 그의 집에 재앙 내릴 거야. 내가 아합이 이렇게 내 말 듣고 겸손해진 걸 보았다. 그래서 내가 아합의 시대에는 이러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 때 재앙을 내릴 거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어느 사람은 그러면 죄는 아합이 지었는데 왜 죄 없는 아들들에게 당합니까? 아들도 그렇게 많은 죄를 짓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좀 전에 제가 다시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렇게 아합이 죄를 짓고 잘못했어도 회개하고 또 풀이 죽어 다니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 보시 못하고 아합아, 내가 그렇게 네가 겸손해졌으니까 네 시대에는 내가 재앙내지 않을게. 대신 네 아들 때 내릴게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요, 하나님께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었는데도 22장 보면 아합이 또 죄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아합을 불쌍히 여기시고 풀이 죽어 다는 것을 보지 못하시고 그 다음에 용서해 주신다고 그러는데도 아합이 그 용서를 일시적으로 받고는 또 교만해져 가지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심판해 버리십니다. 암이 걸린 사람이 암이 걸렸다가 나으면 참 좋아합니다. 그런데 그러면 암이 걸려서 완전히 생활을 바꿔야 할 거 아닙니까? 암은 여러분 병자에다 입구자 세 개입니다. 암은 절대로, 암은 모든 것이 먹는 걸로 나타나는 것 같아요. 먹는 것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먹는 음식을 조심하고 말로 입으로 조심하고 여러 가지 조심해야 되는데, 나았으니까 나 이제 건강해졌다 하고 함부로 살아버리면 재발하면 그때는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죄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기도 응답해 주었을 때 그때 감사하고 감사하고 더욱더 겸비해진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사람 되게 그래요. 어려움 당하다가 좀 좋아지면 교만해져요. 목에 힘을 줘요. 그러면 안 되고 항상 겸손한 자세로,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입니다. 겸손한 자세로 살기를 축복합니다. 아합 같은 죄인도 겸비해지니까 주님 용서하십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겸손해지고 낮아지고 깨어지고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풍성한 은혜를 우리와 우리 자녀에게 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출애굽기 20장에 말씀하지요. 하나님을 사랑한 자에게는 천대까지 복을 받으리라. 영원토록 복을 받습니다. 이 땅에서도 복을 받고 내가 복을 받고 자손들이 복을 받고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사는 복을 받고 살고 있습니다. 아합을 생각하셔서 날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살면서 내가 좀 잘 됐다고 내가 좀 편하다고 응답받았다고 교만하지 말고 더욱더 겸손하게 살아가는 새물결 가족 이 방송 청취자 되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아합을 통하여 다시 한번 큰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아합에게 심판을 명하셨지만 하나님께 아합이 겸손해지니까 아합이 풀이 죽어 다는 것을 보지 못하시고 용서하셨습니다. 그래도 아합이 또 죄지니까 아합은 엄청난 저주가 재앙당했습니다. 우리도 주의 은혜 감사해서 어제나 오늘 날마다 모든 것이 주의 은혜를 생각하고 날마다 겸손하며 겸비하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 아멘.